소개를 하면서 뭐 주식 슈퍼개미, 뭐 내비게이션 이런 거는 들어봤고 아버지까지 저희가 들어봤는데 <laughs> 노스트라다무스면은 끝판왕 아닌가요?
뭐 몇백억, 뭐, 네.
대체 어떤 얘기를 하셨길래 이렇게 된 거죠?
제가 주식 관련된 걸 주제로 하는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. 유튜브 상에서 제 생각을 얘기를 하는데 좀 맞는 것들이 조금 나오니까 이제 예.
적중률이 좀 적중률이 좀 높았어요?
오.
근데 몇 개 정도를 추천하셨죠?
2019년도에 가장 좋게 봤던 건 반도체 소재 쪽이었고요.
예.
2020년도에서는 이제 건설 건자재 쪽을 가장 좀 좋게 봤고요.
오.
그때 반도체를 얘기했는데 지금 핫하잖아요.
근데 그래도 그냥 반도체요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고 종목을 좀 말씀해 주셨다는 거죠?
정말 강하고 좋은 회사들 뭐 월스 하나 그리고 뭐 콩사도 있었고.
아, 다 처음 들어.
내가 예상했잖아. 어떻게 된다고. 2300까지는 갈 것 같다고. 반도체. 그지? 좋다고. 한국 오늘 호!
그게 한 몇 배 정도씩 올랐나요?
한 300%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. 예.
3배.
근데 뭐 저점에서 딱 사서 고점에서 딱 팔면 300%가 수익이 나겠지만은, 그러니까 투자를 할 때 저는 제가 자신 있는 구간에서는 비중을 막 늘려요. 그때 당시 이제 반도체 비중이 높았던 거고, 다른 쪽 내수주 같은 것들은 좀 비중이 좀 작았던 건데, 자신 있는 구간에서 자신이 없어질수록
오. 네.
뭔 구간이에요?
자신 있는 구간이 있어요.
자신 있는 구간.
아침에 자신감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?
저는 한 반분기 정도는 자신 있어요. 1년에. 어떤 구간을 얘기하시는 겁니까?
우선 회사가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 사람들이 그걸 모를 때가 있어요.
네. 네.
모른다는 거는 그 회사가 가격이 저렴하게 거래가 된다는 거거든요. 그럴 때 그래서 자신 있는 구간.
그게 자신 있는 구간이구나.
아직 입소문이 안 났을 때 그때가 자신 있는 구간이구나.
안 났을 때.
그러면서 앞으로는 이익이 오히려 더 늘어날 때.
그러니까 쏠쏠하게 잘 벌고 있는데 사람들 모를 때.
모를 때. 네, 와.
아니 그야말로 이제 예언을 적중시킨.